자, 본 세차를 했고요. 물기까지 제거했고, 그 다음에 휠이랑 타이어도 사실 어느 정도 물기를 좀 제거해가지고 왔어요. 이번에는 캄던의 매트슈 타이어 에멀전, 타이어 드레싱제인데 이름 자체가 매트입니다. 매트. 사실 글로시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매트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호불호가 엄청나게 갈리는데, 글로시는 보통 유성, 그 다음에 매트는 수성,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요거는 펌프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 펌프 형식. 그리고 안에가 생각보다 엄청 잘 발라질 것 같처럼 엄청 유동성이 좋아요. 드디어 꺼냈네요. 자, 캄던의 코팅 블럭이죠. 보통 타이어 이렇게 SUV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딱 맞아요. 그래서 한 번에 쓱 돌리면 되는데, 요거 사용하시기 전에 한번 잘 흔들으셔가지고 투명합니다. 냄새는 약간 남자 스킨향 냄새예요. 이 상태로 요거 느낌이 무슨 느낌이냐면요, 보통 우리가 글로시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반짝반짝반짝한데 요거는 굉장히 매트해가지고 색감이 진해져요. 좀 표현하면은 우리가 보통 타이어를 교체한다라고 하면은 교체하는 타이어 시공샵에서 보통 마지막에 이렇게 광택제 같은 걸 발라주거든요. 그거가 없다라고 가정했을 때 신차 같은 타이어 약간 그 느낌이 납니다. 마찬가지로 요거는 타이어 매트슈라고 되어 있지만은 요런 트림에도 발라도 돼요. 타이어에 발랐던 걸로 또 발랐다고 또 차주가 뭐라 할 것 같으니까 <laughs> 나머지 하나로 트림도 좀 발라볼게요. 발림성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 자체가 수성이다 보니까 굉장히 잘 마르잖아요. 보통 저 같은 경우에도 세차를 만약에 하면은 물기 닦고 나서 제일 먼저 코팅제를 바르거나 드레싱제를 발라주는 게 휠이랑 타이어거든요. 그 나중에 주행할 때 튀니까 이걸 제일 먼저 발라주는데, 새 거를 하나 써가지고 트림에다 한번 발라볼게요. 여기 끝에만 살짝 뿌려가지고 굉장히 유동성 좋아요. 흐르는 거 보이세요? 이거 굉장히 쫀쫀해가지고 이 어플에 잘 안 스며들거든요. 이거 이렇게 요 정도 발라가지고 여기를 한번 발라볼게요. SUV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림성이 좋거나 아니면은 내가 찐득찐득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발랐을 때 나중에 주행을 하면 오히려 더 더러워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렇게 SUV는 이거를 꼭 해줘야 됩니다. 세차의 완성은 사실 SUV는 요거를 발라줘야 돼요. 물기가 조금 그 사이사이에서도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잘 발립니다. 저 냄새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완전 그 남자의 향수 냄새인데 와우, 여자친구 생길 것 같은 그런 냄새예요. 되게 쬐끔 써가지고 했는데 아직도 나오거든요. SUV 타시는 분들은 밑에 트림도 이렇게 발라주실 수 있다라는 거. 특히나 여기 하단 부분도 이렇게 발라주시면 SUV는 사실 그 겉에 플라스틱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차체도 높지만은 휠도 그만큼 커가지고 내가 주행을 했을 때 여기에서 날라오는 돌덩이라든지 아니면 오염물질들이 도장면을 쳐가지고 좀 이렇게 더러워지거나 파손되거나 흠집이 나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니쉬들이 많이 붙어 있는데, 요거 용량도 되게 커요. 보시면은 이 용량이 500ml예요. 500ml. 500ml 제품에 제가 알기로 가격도 저렴하거든요. 이거 수성 제품인데 수성이랑 유성이랑 차이점을 보면 유성 같은 경우에는 글로시, 그 다음에 수성은 매트, 대신에 유성은 진짜 잘 안 마르죠. 우리가 세차하고 나서 진짜 너무나도 과도하게 도포한 경우 같은 경우에는 세차를 다 끝나고 타이어 코팅을 먼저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행을 하면 아직도 안 말라 있습니다. 근데 매트한 우리 수성 타이어 광택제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빨리 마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주행을 해도 내가 세차한 도장면에 튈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수성 특징이 딱 있죠. 그렇게 주기가 길진 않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한 달 정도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유성은 보통 뭐 2달 갑니다, 뭐 3달 갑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우리가 세차를 한 달에 한 번씩 하시는 분들 꼭 마지막에 이렇게 타이어 광택제 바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주기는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향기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로. 이거 한 번 사시면은 이거 계속 쓰실 것 같아요. 향기가 향수 같은 냄새예요. 여러분들 요거는 캄던의 매트슈 라는 제품이고 N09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N09에 입점된 제품 중에 지금까지 타이어 사실 유성만 많이 써봤는데 유성만 써보셨던 분들도 이거 사용해 보시면 수성도 수성만의 매력이 있구나라고 조금 경험을 하실 것 같아요. 다음번에 영상은 코팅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엔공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만나러 갈게요. 안녕!